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백십오 점 오 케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십칠 일 날 저점을 찍고 자, 계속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반등은 지난 조정 이후 기술적 반등과 더불어 최근 미중 간의 갈등 완화가 큰 상승 요인이었죠. 여기에다가 얼마 전 발표된 씨피아이 또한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좋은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러한 부분들, 어, 계속 반등이 지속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일단 이러한 부분들이 이미 가격에 어느 정도 선 반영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금리 같은 경우는 거의 인하가 확실하고 미중 갈등 같은 경우도 실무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삼십 일에 에이펙에 있을 정상회담에서 이제 뭐 거의 서명 단계만 남은 것으로 봐야 되겠죠. 실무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협의가 된 상태고요. 미중 간의 갈등 해소라든지 금리가 훨씬 더 시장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시장은 바로 주식시장이죠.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만큼 좋지는 않고 당장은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 한번 다시 한번 현재 상황 이슈들을 통해서 정리를 한번 할 거고요. 그리고 그 한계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백십오 케이 테더고요. 자, 유에스디티로 백십오 케이고요. 원화로는 일억 칠천만 원이죠. 제가 자, 일억 칠천만 원까지 터치를 하고 살짝 조정이 왔다가 자, 이러한 모습들이 반복되다가 본격적인 또 한 번의 마지막 남은 상승 파동이 시작되면은 그때는 백사십 케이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원화로는 일억 구천만 원, 일억 구천만 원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아직까지 이번 시즌, 이번 반감기 목표가는 이렇게 잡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조정이 올 때는 자, 시즌 오프 시장을 떠나라는 신호가 아니라 그때는 이 가격 전까지 최대한 여러분들 capa를 늘릴 수 있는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관점 여전히 유효하면서요. 이번 주 목요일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서 미중 간의 회담은 일단 확정이 됐고요. 자, 여기서 조건에 서명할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미 실무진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협상이 되었다고 봐야 되고요. 보통은 자, 이런 정상회의에서는 형식적으로 만나서 서명하고 사진 찍고 그러는 거죠. 이때 만나서 이때 협의해서 이때 무언가를 도출해서 서명까지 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보통은 관례상으로 그렇지 않고 미리 실무진 단계에서 다 협의를 해놓고 이때 만나서 자, 서명하고 사진 찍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이미 발표가 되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가격에 반영이 되었죠. 특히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자, 미 증시뿐만 아니라 중국 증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죠. 자, 그런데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이 상승률 살짝 둔화되고 있고요. 비트코인 선물 open interest 미결제 약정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대규모 청산이 일어나면서 크게 조정이 나왔던 이 시점부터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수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격적인 랠리를 시작하기에는 기초가 부족합니다. 자, 갭이 어느 정도 채워져야지 자, 본격적인 상승이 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여전히 순유입이 그래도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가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순유출을 보더라도 자, 비트코인 유출은 거의 미미한 수준이죠. 자, 이거는 재미있는 지표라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에이에이치알 구구구 인덱스라는 겁니다. 보시면 자, 이 녹색 구간에 있을 때 이 구간이 비트코인 매수 적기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최근에 매수 적기였던 때는 자, 비트코인 가격이 한참 오르기 직전인 이천이십 년도 자, 이때 크게 한번 조정이 나왔었죠. 코로나 때 크게 조정이 나올 때 이때 한번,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 그리고 나서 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때 잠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지금은 쭉 없죠. 자, 이때는 집중해서 매수를 했어야 하는 시기고요. 자, 지금 이때는 어차피 놓쳤죠. 자, 하지만 일 밑으로는 그래도 그나마 매수할 만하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있으면서 자, 조금 있으면 이 구간을 돌파를 해내면서 아무래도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되겠죠. 자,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자, 이제 삼십 일이 며칠 안 남았죠. 자, 이때는 새벽에 금리 인하가 있을 거고요. 자, 새벽 세 시 정도에 있죠. 자, 새벽 세 시에 있습니다. 자, 이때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성명서가 같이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삼십 분 후에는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이 있죠. 금리 결정은 지금 거의 뭐 예측치대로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 금리 결정뿐만 아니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성명서라든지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금리 결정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된 상태고요. 이 금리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연준에서 인하하느냐, 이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의 금리 결정에 대한 방향을 엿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원래는 안 되는데 그냥 억지로 해줬다, 이런 식이면 매파적이죠. 이러면 금리 인하를 해도 그 효과는 크게 상쇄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요인이 될 거고요. 대신 금리 결정을 하는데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더 금리 결정을 할 여지가 충분하다라는 식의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함께 나온다면요. 자, 이 부분 추가적인 플러스 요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 오후에 미중 간의 회담이 있죠. 자, 여기서 서명까지 무사히 끝내면 시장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자, 이러한 부분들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되면 크게 펌핑이 나오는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기대만큼 안 됐을 때 악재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살짝 눌릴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것은 자, 백십칠 케이까지는 자, 보고 올 수 있다, 이 관점입니다. 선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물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비트코인 쭉 가는 도중에 있으니까요. 자, 제가 이번 사이클, 이번 반감기 때 보는 게 하나로는 일억 구천만 원, 테더로는 백사십 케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갈 때 이렇게 눌리는 거는요, 자, 매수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눌렸을 때만 추가 매수 관점에서만 대응하시면은 충분하시고요. 제가 뭐 잠깐 눌릴 것 같다, 뭐 반등할 것 같다, 이 관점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타하시는 분들과 선물하시는 분들 포지션 정할 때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 어, 여러분들, 자, 지금 미중 회담 자, 어느 정도는 다 얘기가 되었을 거고요. 관세는 백 퍼센트가 아니겠죠. 그리고 희토류 통제, 자, 이것도 뭐 지금 유예한다고 그러죠. 자, 관세 백 퍼센트 이것도 완전히 철폐하는 게 아니라 유예의 성격이 크겠죠. 자, 이것은 결국은 무슨 얘기냐? 당분간은 불확실성이 감소하지만 여전히 불신은 남아있는 거죠. 갈등의 불신은 남아있는 채 쭉 가겠다는 얘기고요. 중간에 또 이 부분 틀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주요 광물 거래에 합의를 했죠. 자, 호주에 이어서 주요 광물에 대한 거래를 통해서 자, 이것은 여차하면 자, 중국과의 협의가 마음대로 가지 않으면 틀 수 있음을 경고하는 메시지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미중 간의 갈등이라든지 금리 인하, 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고, 이게 오히려 기대 이하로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어쨌든 금리 인하가 되면은 시장은 어, 약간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반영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올 거고요. 물론 그 전부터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반등했다가 다시 살짝 눌렸다가 나중에 몇 번의 과정을 겪은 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본격적인 상승이 오려면요, 셧다운이 종료되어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는 핵심이고요. 대신 비트코인은 셧다운에 대한 부분 영향이 좀 덜하다. 셧다운은 알트코인들에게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현재 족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관련된 이슈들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비트코인 또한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이러한 부분들 중요한 속보라든지 이슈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 관점을 공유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사람 많고 알람 울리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요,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내용들 문자로 조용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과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자, 비트코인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죠. 자, 단타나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 말고 현물거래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크게 신경 쓸 건 없습니다. 결국 기다렸다가 나중에 자, 돈이 필요할 때 그때 뭐 일부라든지 전부 매도하시면 그만이고요. 대신 오랜 기간을 보셔야 되고요. 지금 당장 어떤 수익은 없죠. 자, 그래서 이런 수익은 알트코인들 단타를 통해서 보셔야 되고요. 알트코인들 단타 괜찮습니다. 하루에도 자, 삼, 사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맞추면 짧게 나름 큰 수익 가져올 수 있고요. 단타는 리스크가 있죠. 리스크 관리만 잘하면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리스크 관리하는 꿀팁 제가 진행하는 백일의 기적을 통해서 안내 말씀드리면요. 현재 백일의 기적은 사 기를 진행 중에 있고요. 앞으로 오 기, 육 기, 칠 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이 백만 명 구독자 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고요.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현재 사기는 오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까지 백칠십육만 원 모았습니다. 이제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은 보장이 되는 수준까지 올라왔죠. 지난 이 기의 경우에는 똑같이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삼십 일차가 되었을 때 천칠백육십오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이 되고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정리해 놓은 내용들 그냥 정리해 놓은 게 아니고요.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에이더블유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추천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매도되기 전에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그리고 매도되고 났을 때 자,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도된 후에 자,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추천드렸던 에이더블유이, 어, 제가 이때쯤에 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모두 다 추천드린 종목들 백일의 기적 짧게 쇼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다 어떻게 타점을 잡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이건 제 핸드폰이고요. 백일의 기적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문자 나라 같은 단체 문자 사이트에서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웹발신이라고 찍혀 있고요. 제 전화번호도 똑같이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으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안 가는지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인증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백일의 기적 이십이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백일의 기적 이십삼 일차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여덟 시에
자, 보신 것처럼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두 번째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모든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은
구월 십팔일 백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백일의 기적
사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추천드렸던 모든 영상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백일의 기적 이십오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 추천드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매도가 되었는데요. 자, 오늘 여덟 시 십 분에 예고 문자 드렸고요. 여덟 시 이십 분에 아반티스 추천드렸습니다. 매수, 매도, 손절가 한 번에 안내해 드렸고요.
자, 잠깐 끊고요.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 영상도 있죠. 그리고 제가 직접 발송한 자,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바처럼 전부 다 영상으로 다 남겨놨고요. 허투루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아니죠. 자, 뿐만 아니라 자, 보시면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본업에 지장받지 않도록 일찍 한꺼번에 안내를 드려서 매수 또는 매도 예약까지 하시면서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야말로 저 지피와 함께 백일의 기적 단타 수익 안전하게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없죠. 백일의 기적 자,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뭔지는 알아야 되겠죠. 백일의 기적 안내 잠깐 보시고 신청자분이 많으실 수 있기 때문에 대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하실 때도 그냥 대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백일의 기적 못지않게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안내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 게임빌드 사십이 퍼센트 상승, 패치펭귄 칠십이 퍼센트 상승, 무브먼트 육십구 퍼센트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신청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확인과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 일의 기적 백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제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백 일의 기적부터 자, 에이아이 실시간 대응 정보, 무료 종목 상담, 당일 수익 나는 급등 종목 한 개에서 두 개 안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안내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티비나 피씨로 보고 계시다면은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비춰보시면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 이 메뉴 화면이 나오면서 편리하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슈퍼코인이 될 일 퍼센트 알트코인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의 자본이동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고래의 자본은 저평가된 코인으로 향하고 막대한 자금이 유입된 저평가 코인은 이후 고평가 상태가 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포모를 이기지 못하고 고평가 구간에 올라타게 됩니다. 여기서 말한 포모란 Fear of Missing Out의 약자로 유행에 뒤처지는 것 같아 두려움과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 즉 새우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빠져나갑니다. 이후 가격이 크게 하락하고 고점에서 매입한 개인 투자자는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좋은 코인을 사서 기다리면 때가 되면 오르는데 그걸 참지 못하고 저평가 코인을 버리고 고평가된 코인으로 자꾸만 갈아타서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불장에서는 말 그대로 이십 배, 삼십 배 상승하는 코인도 자주 등장하는데 장이 끝난 이후 상당수의 투자자가 마이너스 수익률을 경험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원칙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코인에 대한 확실한 기준도 확신도 없기 때문인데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자, 불장이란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강세장을 불, 황소에 비유하고 약세장의 경우에는 베어, 곰에 비유해서 우리가 흔히 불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과 달리 존버한다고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어, 여러분들 존버란 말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존버란 존나 burrow에서 유래한 말로 존나 버티기로 바뀌어서 지금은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burrow라고 하는 것은 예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의 저그 종족이 땅속에서 잠복 또는 은신하는 기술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즉 끈질기게 버틴다는 뜻이고요. 자, 따라서 고래의 거대 자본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상향하는 코인은 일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 코인을 슈퍼코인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비트코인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꾸준히 상승할 슈퍼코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로 슈퍼코인 이렇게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비트코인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꾸준히 상승할 슈퍼코인 한 개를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